자, 여기 식에서는 먼저 23.8이 첫 번째 항에도 곱해져 있고 두 번째 항에도 곱해져 있으니까 23.8을 괄호로 묶어버리면 여기서는 7.5의 제곱 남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2.5의 제곱이 남게 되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식도 인수분해 할 수 있어. 23.8은 그대로 두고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합차 7.5랑 2.5의 합, 그리고 7.5랑 2.5의 차. 자, 그럼 이제 여기 숫자가 간단해지지. 23.8은 여전히 그대로 있고 7.5에다가 2.5 더하면 10, 그리고 7.5에다가 2.5를 빼면은 5, 이렇게 계산이 돼. 그럼 요거 23.8에다가 10 곱하면 그냥 238이 되고 거기에다가 곱하기 5 계산해주면 되지. 238에다가 곱하기 5, 그럼 5, 8에 40, 5, 3, 15, 9, 5, 20, 1190이 답이 돼주면 된다. 자, 그 다음 식이 두 개인데 뭐 A 여기서 바로 쓸 수 있겠네. 이것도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루트 안에서 합차로 갈 수 있지. 52 플러스 48과 52 마이너스 48로. 자, 그럼 52 플러스 48은 100이네. 그러면 루트 100 곱하기 52에서 48을 빼면 4지. 자, 그럼 4도 제곱수고 100도 제곱수 다 루트 밖으로 나갈 수 있어. 100은 10으로 나가면 되고 4는 2로 나가면 되지. 그럼 10 나가고 2 나가고 20. A는 20이 되면 돼. A는 20. 자, 그 다음 B. 자, B는 이제 항이 이렇게 3개의 항이 보이고 있는데 전부 5가 곱해져 있네. 그러면 먼저 5로 묶어버리자. 그럼 첫 번째는 21제곱 남고 그 다음은 마이너스 42가 남게 되지. 5가 나갔으니까. 그 다음 여기서 5가 나가면 플러스 1이 남게 되는 거. 자, 그럼 요거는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네. 21제곱 앞에 거 제곱, 그 다음 이제 1도 이제 제곱을 붙여놔도 뭐 어차피 똑같이 1이지. 그리고 이제 앞과 뒤에 곱에 두 배가 딱 들어가 있지. 그리고 마이너스로 들어가 있으니까 앞과 뒤에 차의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식을 다시 곱셈 공식으로 풀었다 생각하면 딱 위의 식이랑 일치한다라는 거 볼 수 있게 돼. 그럼 21-1은 20이니까 5 곱하기 20의 제곱. 20제곱하면 400. 그럼 400에다가 5 곱하면은 4, 5, 20, 2000이 되겠네. 그럼 두 수의 합은 2020. B는 2000 나왔고 A는 20 나왔으니까 2020이 최종 답이 되면 된다.
자, 그 다음 문제도 뭐 특별할 거 없이 분모는 분모대로 분자는 분자대로 인수분해를 해버리자. 먼저 분모는 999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라고 둘 수 있으니까 마찬가지 앞에 제곱 빼기 뒤에 제곱 합차 999 플러스 1과 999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어. 그 다음 이제 분자는 항이 두 개인데 전부 다 998이 곱해져 있으니까 998로 묶어버리면 997이 남고 여기는 플러스 3이 남게 돼. 그러면 얘가 1000이지, 얘도 1000이지, 얘네 둘이 약분. 그 다음 여기 998이지, 여기도 998이지, 약분. 다 약분해서 전부 다 1밖에 안 남았으니까 최종답은 그냥 1이 돼주면 돼. 자, 다음 유형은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계속 반복. 그럼 여기 인수분해하고 얘 인수분해, 얘 인수분해, 얘 인수분해 하는 거를 정리해보자. 그러면 여기서는 숫자 크기 순서로 적을 거면은 차를 먼저 한번 적어볼게. 차와 합, 그리고 거기 더하기 3, 4니까 3과 4의 차와 3과 4의 합. 그 뒤에도 이제 5랑 6, 5와 6의 차와 5랑 6의 합. 그리고 마지막으로 7과 8의 차와 7과 8의 합. 자, 그럼 여기서 전부 다 앞에 부분이 전부 마이너스 1이 돼버리지. 그래서 둘 더했는 거 마이너스, 둘 더했는 거 마이너스, 둘 더했는 거 마이너스, 둘 더했는 거 마이너스니까 결국 1, 2, 3, 4, 5, 6, 7, 8, 1에서 8까지 더했는 거가 되겠네. 그럼 1에서 8까지 합치면 1에서 10까지 합친 거를 55로 뭐 기억하고 있으면 거기서 19를 빼버리면 되지. 그러면 36. 아니면은 1이랑 8 더한 거가 9고 2랑 7 더한 것도 9고 3이랑 6 더한 것도 9고 4랑 5 더한 것도 9니까 9가 총 4번 반복한다. 9, 4, 36 이렇게 찾아둬도 돼. 그리고 어쨌거나 전부 앞에 마이너스 1이 붙었으니 최종답은 마이너스 36이 되면 되지. 답이 1번. 자, 얘가 A의 배수일 때 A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자, 그럼 요것도 인수분해를 하면은 이제 답이 드러나게 돼. 왜냐하면 어떤 수의 배수다, 얘가 A의 배수다라는 것은 이 A가 얘의 약수다 이렇게 찾는 거잖아. 그럼 약수는 이제 인수분해 돼 있을 때 약수를 찾기가 쉽게 되지.
그럼 얘는 2의 8제곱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 나오지. 근데 그 마이너스 1은 또 풀어서 2의 4제곱. 자, 요거 헷갈릴 것 같으니까 그냥 한번 더 적자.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얘가 다시 인수분해가 2의 4제곱 플러스 1과 2의 4제곱 마이너스 1 되고, 그럼 얘가 또 인수분해가 돼서 2의 제곱 플러스 1, 2의 제곱 마이너스 1. 그리고 또 얘가 인수분해가 돼서 2 플러스 1과 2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얘가 인수분해 된 게 요거고, 얘가 인수분해 된 거 요거고, 얘가 인수분해 된 게 이거니까 결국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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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 거야. 그럼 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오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숫자에 해당 없는 거가 답이 되면 돼. 1 나왔고 3 나왔고 3 나왔지. 그 다음 여기도 5도 나왔고, 그 다음 2의 4제곱 16에다가 1 더해는 17도 나왔지. 그럼 이제 뻔히 13이 안 나오게 되지. 2의 8제곱이 256 더하기 1 하면 요것도 나오게 되니까 답이 3번이 되면 준다. 그리고 또 그 다음 뭐 식이 또 괜히 복잡해 보이네. 분모는 2의 제곱, 3의 제곱 다 이렇게 곱해진 상태고, 분자가 이렇게 합차로 인수분해 될 만한 것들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네. 자, 그럼 일단 분모는 생략하고 일단 분자만 먼저 적어볼게. 요거가 다 각각 인수분해가 된다면 마찬가지 작은 숫자를 먼저 적을 거니까 차를 먼저 적어보자. 차와 합. 그리고 계속 연속적으로 곱해져서 3과 1의 차와 3과 1의 합. 요게 계속 반복이 돼가지고 결국 10과 1의 차와 10과 1의 합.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지. 자, 그럼 여기 이제 분자값을 살펴보면은 3, 2, 4. 여기가 그냥 1은 곱해지나마나 하니까 요거는 생각할 필요 없고, 여기 첫 번째 3이 나오고, 그 다음에 곱하기 2가 나오고, 그 다음 곱하기 4가 나오고. 그러니까 즉 뭐 1까지 다시 적어보면은 1 됐고 3 됐고 2 됐고 4 됐고. 자, 규칙이 2 커지고 1 작아지고 2 커지고 1 작아지고 요거가 반복되는 상태야. 그러면 이제 10까지 가야 되는 거니까 2 커지고 1 작아지고 2 커지고 1 작아지고, 그럼 여기서는 다시 1 작아지고 2 커지고 1 작아지고 2 커지고 1 작아지고 2 커지고, 이런 상태가 계속 반복돼서 마지막에는 곱하기 9 곱하기 11.
이런 상태까지 쭉 정리가 돼. 자, 그럼 이제 다시 분모를 살려보자. 분모를 여기 밑에 그대로 살려본다면 2 두 번, 3도 두 번, 4도 두 번 해가지고 쭉쭉쭉 해서 10도 두 번 나온다. 이런 상태가 되는 거네. 자, 그러면 여기서 숫자를 살펴보면은 3도 두 번 나오게 되고 4도 두 번 나오게 되고 5도 두 번 나오게 되지. 그러니까 대부분 지금 두 번이 나오게 되는데 한 번만 나오는 숫자가 있는 거야. 여기 2, 그리고 이 1도 한 번이 나오게 되지. 그럼 여기에 제일 큰 숫자도 마찬가지 11이랑 10, 여기 사이, 여기 생략된 거에 10도 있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9의 제곱 마이너스 1이었으면은 둘의 차로 8이랑 둘의 합으로 10이 나올 테니까 그 10이 한 번 나오게 되는 거야. 나머지 숫자는 이렇게 9 이런 것들은 두 번이 나오게 되지. 그러니까 즉 1, 2, 10, 11은 한 번씩만 나오게 되고 나머지 그 사이의 숫자는 전부 두 번씩이 나오니까 여기 두 번 제곱했는 거가 다 약분되는 거야. 그럼 3의 제곱에서 4의 제곱 쭉쭉쭉 약분돼 버리고 10도 딱 한 번만 약분이 되는 거야. 2도 한 번만 약분되고 그럼 2 하나 남고 10도 하나가 남게 되고 여기 11은 약분될 만한 숫자가 없는 상태지. 11이 단독으로 남게 돼. 그러면 20분의 11이 답이 돼주면 된다. 요게 잘 이해가 안 되면은 사실 뭐 가운데 생략된 숫자들을 더 앞뒤로 더 많이 적어보면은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거야. 여기서 두 개씩 약분되는 숫자가 있고 뭐 하나만 약분되는 숫자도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약분되는 숫자가 없는 경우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주면 돼. 가운데 대부분의 값들은 다 약분이 돼서 사라져 버리니까. 자, 요거 뭐 바로 대입하면은 당연히 너무 복잡하니까 인수분해를 먼저 시키자. Xy, xy로 일단 묶을 수 있네. xy로 묶었을 때 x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y제곱. 자, 그럼 또 인수분해가 되지. 얘가 합차. Xy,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자, 그럼 이제 여기 상태에서 대입하면 되는데 지금 이거 사실 당장도 뭔가 대입하면 계산하기 불편해 보이지. 유리화를 해놨으면 돼. X를 유리화하면 2 플러스 루트 3을 곱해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 2 마이너스 루트 3에다가 2 플러스 루트 3을 곱하면 앞에 거 제곱 4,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3, 분모가 1이 되지. 그래서 결국 분자에는 2 플러스 루트 3이 남게 돼. 자, 그럼 같은 원리로 y도 똑같이 금방 찾을 수 있지. 여기에다가는 2 마이너스 루트 3을 곱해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분모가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분자의 값은 2 마이너스 루트 3.
자, 그럼 둘의 곱. 자, 얘네 둘의 곱도 마찬가지 앞에 거 똑같고 뒤에 거의 부호만 다르니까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1이 돼버리지. XY 1이니까 여기 값 무시해버리면 돼. 그럼 둘의 합은 부호 다른 건 사라지고 4만 남게 되고 거기에다가 곱하기 둘의 차는 여기에서 요거를 빼니까 같은 거는 사라지고 요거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2루트 3이 되네. 즉 8루트 3이 최종 답이 되면 된다. 자, 다음 문제 마찬가지 바로 대입하지 말고 그거 인수분해를 시키자. 일단 다 짝수 보이니까 2로 묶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3y제곱. 그럼 요거는 이제 인수분해, 여기는 당연히 1, 1일 테고 여기는 뭐 3, 1인데 누가 마이너스 그거 3한테 마이너스 줘야지 대각선으로 합쳤을 때 마이너스 2를 만들 수 있지. 그럼 요거는 식이 결국 x 마이너스 3y x 플러스 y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 자, 그럼 먼저 둘의 합, 요거랑 요거 더하면 딱 4가 나오네. 그 다음 이제 2도 그대로 있고, 그럼 이제 빼기는 빼는데 3배를 해서 빼야 돼. 그럼 요거 3배 하면은 0.75. 그럼 0.75 딱 빼버리니까 3이 남네. 3, 2, 6, 6, 4, 24. 답이 3번. 여기서는 이거 첫 번째 식, 여기 알려준 식에다가 양변에 x를 곱해버리면 얘랑 좀 비슷한 형태로 나오게 되지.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은 6x다 이렇게 둘 수 있게 돼. 즉 첫 번째 식에 x 구하는 거가 x를 곱하는 거가 핵심이 되겠네. 제곱되고 여기는 이제 6x 되고, 그러니까 즉 요거는 대신에 6x로 써버릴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즉 여기 부분이 6x로 들어가는 거지. 그럼 6x 플러스 9가 분자가 되고 뭐 분모는 그대로 이 상태로. 그럼 얘를 3으로 묶어낼 수 있지. 2x 플러스 3 분모는 그대로 두고 여기서 3으로 묶어버리면 2x 플러스 3. 그러니까 즉 얘랑 얘가 똑같으니까 약분돼서 답이 3이 됐으면 돼. 답이 2번이다. 자, 요게 요렇게 된다. X랑 y 값에 뭐 대입을 했을 때 요렇게 돼야 되는데, 마찬가지 이거를 인수분해를 잘 해서 대입할 때 너무 심한 노가다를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 돼야겠네. 자, 그렇다면 여기는 인수분해를 이렇게 짝 지어야겠네. 물론 얘네끼리 뭐 인수분해를 해도 돼. 그런데 얘네끼리 인수분해 되는 거는 얘랑 다시 인수분해가 되지 못하지. 그래서 여기서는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묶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었으면 돼. 그럼 x 플러스 1에 완전 제곱식이 되고 뒤에 마이너스 y 제곱이 붙게 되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합차로 갈 수 있어. X 플러스 1 플러스 y니까 그냥 y 먼저 적어서 이렇게 둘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x 플러스 1 마이너스 y인데 y를 먼저 적으니까 요렇게 둘 수 있게 되지. 그러면 이제 즉 대입할 때 둘의 합과 차 이용하면 되니까 먼저 둘의 합은 부호 다른 건 사라지지. 2루트 2. 그럼 즉 2루트 2 플러스 1이 되고, 그 다음 둘을 뺏는 거, 뺏는 거는 부호가 같은 게 사라지고 얘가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플러스 2가 되겠네. 그럼 2 더하기 3, 2 더하기 1, 3, 여기에 곱하기 3 이렇게 붙어버리면 돼. 그럼 요거는 뭐 3 그냥 분배로 바로 풀어버리면 6루트 2 플러스 3. 그럼 A는 유리수 부분 3이 되고 B는 루트 2 앞에 값 2가 되면 되지. 아, 6이 되면 되지. 그럼 이제 A에서 B를 뺀 값이니까 3 빼기 6 해서 마이너스 3. 자, 다음 문제는 넓이가 5다. 자, 넓이 오면 정사각형이니까 여기 길이가 루트 5. 그럼 P점은 3 플러스 루트 5고 Q는 이제 3에서부터 루트 5 뒤로 갔으니까 3 마이너스 루트 5다. 뭐 이거는 바로 체크할 수 있잖아. 그래서 P에 해당하는 거는 A. 그럼 P가 이제 플러스 값, 요게 A인 거야. 요게 A고 요게 B가 되면 되네. 그러고 나서 이제 마찬가지 여기 대입할 건데 바로 대입하지 말고 그거 인수분해를 먼저 시켜버리자. 여기서는 짝꿍을 어떻게 만들어 볼까? 앞에 거에서 A제곱 뽑아올 수 있고 뒤에 거에서는 B제곱 뽑아올 수 있네. 그러면 A제곱 뽑아왔을 때 A-B고 B제곱 뽑아왔을 때도 비슷한 형태 만들 수 있네. 자, 그럼 그렇게 인수분해 하자. 그럼 여기서 A제곱 묶으면 A-B 나오고, 그 다음 여기서 B제곱으로 묶어버리는데 마이너스 B제곱으로 묶어버려. 그러면은 여기를 부호를 A라고 둘 수 있고 여기를 마이너스 B라고 둘 수 있게 되지. 그러면 여기에 부호도 같아지니까, 그러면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에서 A-B를 묶어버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남게 돼. 자, 그럼 얘도 이제 딱 보자마자 인수분해 돼야지. 합과 차로. 근데 이제 차가 한 번 더 있었으니까 이거는 두 번 되고 합은 한 번만 남게 되는 거야. 여기에서 합차 두 개의 식이 나오니까 얘가 한 번 더 생기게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이렇게 최종적으로 인수분해가 됐으면 돼. 자, 그럼 A에서 B를 뺀 거는 제곱하고 A랑 B를 더한 거는 그냥 한 번만 해서 곱하는 거네. 자, 그럼 둘을 먼저 빼버리자. 여기서 얘를 빼면 부호가 같은 건 사라지고 얘의 부호가 반대로 가서 더해져야 되니까 2루트 5, 그러니까 즉 2루트 5를 제곱시키게 되고, 이제 둘의 합은 부호가 다른 게 사라지고 6이 붙어야 되지. 곱하기 6. 요거 제곱하면 2, 2, 4, 5, 20 곱하기 6, 120. 요거가 최종답이다.
자, 그 다음 이제 뭐 루트의 소수 부분, 정수 부분 이렇게 나왔네. 자, 얘의 이 루트 10의 정수 부분이 3이니까 그 3만 딱 날려버리면 되지. 루트 10에서부터 정수 부분 3을 날려버리면 소수 부분만 남는다. 자, 그 다음 정수 부분. 자, 여기서 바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 2, 2, 4, 3, 12. 루트 12가 되지. 그 루트 12. 12는 이제 3의 제곱과 4의 제곱 사이 숫자니까 정수 부분이 3이 되지. B는 3. 자, 그럼 이제 여기 값, 여기 값 집어넣으면 되는데 마찬가지 인수분해를 먼저 하자. 뭐 사실 이 식은 여기 위에 식이랑 뭐 많이 닮았지? 여기서는 이제 얘랑 얘에서 a제곱 묶어내고 얘랑 여기에서 b제곱 묶어버리면 되겠네. 그러면 일단 자리가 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분모는 그대로 있고 얘랑 얘에서 a제곱 뽑아내면 a-b, 그 다음 얘랑 얘에서 여기서는 마이너스 b로 묶지 말고 마이너스 b제곱으로 묶을 수밖에 없겠는데 마이너스 b제곱으로 그냥 묶어버리면 b 플러스 a 이렇게 나오네. 잠깐만. 그럼 여기 처음에 여기 부호를 잘못 적었네. 여기는 둘 다 플러스였으니까 여기는 플러스가 되는 게 맞지? 그리고 얘는 이제 둘 다 플러스니까 뭐 사실 a 플러스 b로 써도 뭐 무방하고. 그럼 이제 분자에서 a 플러스 b가 나오게 되니까 두 번째 괄호에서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마찬가지 합차. a 플러스 b 한 번 더 나오고 a 마이너스 b 나오고. 분모에는 a 마이너스 b가 있고. 그럼 a 마이너스 b 약분되고 얘만 남잖아. 그럼 요거는 이제 결국 완전 제곱식이지. a 플러스 b의 제곱. 그럼 둘의 합을 제곱시켰는 것이 답이 되면 돼. 그럼 둘의 합도 딱 깔끔하게 나오게 해놨네. 마이너스 3 플러스 3 없어지니까 루트 10의 제곱인 답이 10이 돼주면 된다.